이어서 갈게요. 그 적도는 태양 에너지가 많이 들어. 그리고 극지방은 조금 들어오는데 나가는 지구 복사 에너지도 사실은 얘가 더 많이 나가긴 해요. 다만 들어오는 양에 비해 나가는 양이 너무 적어. 그럼 여기 에너지 남죠? 에너지 과잉. 여기는 나가는 양이 들어오는 양보다 더 많아. 그럼 에너지 부족. 이거 어떻게 나눠줘? 지구가 남는 에너지를 모자란 에너지한테 갖다 줘요. 누굴 통해서? 대기와 해수를 통해서 갖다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배웁니다. 이거 대기대순환, 그 해수순환 이런 거 배울 거예요. 그렇죠? 네, 됐고 이거 누구 때문이야 그러면 이거? 얘 때문이지. 태양 때문이다 라는 뜻이에요. 다. 태양 때문에. 그래서 표현이 뭐라고 하냐면 위도별로 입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차이 때문에 에너지 불균형이 생기고 이거를 에너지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결론, 바람 불고 파도 치는 건 태양 때문이다. 탄소순환 했었죠? 탄소순환 누구 때문이다? 태양이 메인이다. 네, 됐습니다. 이 정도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이건 이제 에너지 흐름 다음 페이지요. 태양 에너지가 어디 쓰이는지 해볼게요. 일단 광합성은 태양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
맞아요.
그치, 근데 태양의 빛 에너지야, 열 에너지야? 광합성.
비대에너지.
빛이에요. 빛 에너지가 포도당의 화학 에너지로 바뀐다. 이걸 알아야 되고. 됐네. 일단 이거 여기 그냥 하자. 물이 증발해서 구름 되었다가 비나 눈이 되어 내리는 거. 자, 일단 물이 증발했어요. 그럼 빛이에요, 열이에요? 열이죠. 열 에너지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올라가면 구름의 포텐셜 에너지가 됩니다. 포텐셜이 위치죠. 높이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비와 눈에 사실은 뭐 운동 에너지인데 역학적 에너지로 또 바뀝니다. 화석연료는 이건 사실은 이거랑 거의 비슷해요. 빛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 돼서 그 포도당이 유기물에 저장됐다가 얘가 죽으면서 땅에 묻힌 거니까 그대로 그냥 빛에서 화학입니다. 됐고, 그 다음에 태양전지라는 얘가 나올 거예요. 뒤에서 또 나와요. 그것도 배울 거예요. 태양전지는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겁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발전은 나중에 또 한 번에 할게요. 밑에 한번 풀어보세요. 가볍게.